안녕하세요. 노각무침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. 다른 재료 다 필요 없고 딱 이것만 준비하면 끝납니다. 노각 양끝을 손질합니다. 껍질을 벗겨내세요. 감자칼을 사용하면 쉽게 손질할 수 있습니다. 길게 반으로 썰어주세요. 속을 긁어 씨를 제거합니다. 0.3cm에서 0.4cm 두께로 썰어주세요. 노각에 굵은 소금 2큰술 넣고 버무립니다. 그대로 30분 놓아두세요. 15분 후 섞어주면 더 골고루 절여집니다. 총 30분 절인 노각을 물을 짭니다. 노각에 다진 마늘 반 큰술, 고운 고춧가루 1큰술 넣고 버무리세요. 회초장 150g 넣고 버무립니다. 일반 초장은 단맛이 강하고 찐득하기 때문에 상큼한 노각무침이 만들어지지 않아요. 톡 쏘는 신맛이 있는 회초장을 넣어야 맛있는 노각무침이 만들어집니다. 깨 1큰술 넣고 섞어줍니다. 초장마다 단맛이 다르기 때문에 먹어보고 매실청 반 큰술에서 1큰술 넣어서 단맛을 입에 맞게 추가해도 좋아요. 냄비에 물이 끓으면 국수 넣고 센 불로 삶아줍니다. 큰 냄비에 국수를 삶으면 넘치지 않는데 총 3분 정도 익히면 적당히 잘 익어요. 찬물에 헹궈주세요. 팍팍 비벼서 전분기를 씻어내면 더 꼬들하고 깔끔한 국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.
조미김을 썰어주세요. 실파는 작게 썰어줍니다. 깻잎은 줄기 제거하고 채 썰어줍니다. 노각무침 만들어서 절반은 반찬으로 먹고 반은 국수에 비벼 먹으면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국수에 참기름 한 큰술 넣고 버무립니다. 양념이 될 만큼 노각무침 넣고 버무리세요. 실파 조금 넣고 버무립니다. 없으면 실파는 넣지 않아도 돼요. 위에 조미김, 깻잎 올리면 오늘 요리 끝! 노각무침과 노각무침 비빔국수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